인구 30명 창녕의 외딴 시골에 우동집을 열었습니다. 저는 프랜차이즈 식당을 운영하다가 망했어요. 그 뒤 수도권에 살다가 귀촌을 결심했습니다. 호기심이 많고 모험심이 강한 성격 덕분에 창녕 지역 살리기 프로젝트에 지원했고 낯선 곳에서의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훨씬 외진 곳이어서 문제는 사람을 구하는 거였어요. 구인글도 올려봤지만 버스는 1시간에 한 대뿐이라 근무 시간과 교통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마을의 대장 어머님께 도움을 청했고 놀랍게도 이틀 만에 세 분을 소개해 주셨어요. 그중 가장 젊으신 분이 60세였습니다. 저희는 네 곳의 식당이 모인 푸드코트식이라 덥고 힘드실 텐데 걱정됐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경험은 달랐습니다. 하루 만에 노련한 손길로 정리해주시고 손님 안내까지 척척 하시며 체계를 잡아가셨어요. 대한민국 어머니들은 강했습니다. 저는 이 마을에서 여전히 이방인일지도 모르지만 항상 잘 돼야 한다라며 응원하시는 마을 어르신들 덕분에 오늘도 힘이 납니다. 저는 이제 창녕 군민입니다. 인구 소멸 지역으로 귀촌한 청년, 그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고 지켜봐주세요. 파이팅!